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사입니다. 아, 현재 일기도를 보면 중국 상해 부근에 고기압이 위치하여 있고 또한 동해상에는 저기압이 위치하여 점차 동진하여 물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아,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이 영향을 받아 전국이 맑겠습니다. 내일 십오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지방을 제외한 중북부지방은 낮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내일 경기 북부와 강원도 영서 북부 지방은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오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공공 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기온 변화도입니다. 오늘 밤에 온도골이 영향을 받아서 기온이 점차 하강하여 내일 아침에는 복사냉각 효과까지 더해져 아침 기온이 더 떨어져 쌀쌀하겠으나 내일 열두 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예상 일기도를 보면 아, 내일 낮부터는 어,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올라 포근하겠으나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열두 시 구백이십오 헥토파스칼 바람 예상도를 보면 내일은 강원 북부지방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중부지방에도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 오후에는 서해 중부 먼바다에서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